여러분, 오월 가정의 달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네, 오월에는 행사가 참 많이 있죠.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또 성년의 날, 부부의 날, 뭐 등등 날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도 이야기하지만 지출의 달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런저런 지출도 많이 나가고 행사로 분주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이 오월 달인데요. 어, 이렇게 오월을 보내다 보면 우리가 자칫 영적인 리듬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환경과 상황에 휩쓸리다 보면 영적으로 침체될 수도 있고요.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답이 안 나오네요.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오늘 <laughs> 본문과 이 말씀의 제목을 보면 어, 좀 추측해 보셨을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바로 기도죠, 기도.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잘 정돈시키고 모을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기도는 뭘까요? 제가 이 중보기도 학교에서 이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기도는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어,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는데 좋은 의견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면요, 이런 답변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능력을 두고 하나님께 묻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기도이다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었고요. 기도는 우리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영혼의 뿌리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 뿌리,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라고 답하신 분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세미하신 음성을 듣고 나의 소원을 아뢰는 영혼의 호흡이 기도입니다 라고 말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는 뭘까? 오늘 본문에서도요, 이렇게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시는지에 대해서 잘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점검해 보고 다시금 기도가 뜨겁게 뜨겁게 타오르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에는 여러분 기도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또 기도에 관련된 표현들이 많이 나오죠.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간구하다, 부르짖다, 뭐 구하다, 찾다, 두드리다, 아뢰다, 빌다, 소원하다, 다양하게 기도에 대한 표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도에 대한 표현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우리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면 구하라 라는 단어에 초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라. 육 절 말씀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하라는 표현은 기도에 있어서 아주 가장 가장 기본적인 정의라고 말할 수가 있죠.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나의 필요를 구하는 것이다. 가장 간단하죠. 어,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기도가 참 단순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단순한가요? 너무 쉬운가요? 어, 초신자들에게 기도는 정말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 한번 해보십시오 하면은 너무나도 부담스러워하고요. 또 우리 초신자들은 기도를 잘하는 우리 선배 분들을 보면 너무나도 부러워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신앙의 연륜이 뭐 아주 가득하다고 해서 기도가 쉽습니까? 또 그렇지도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아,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지만 막상 기도하려고 하면 잘 되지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일상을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기도를 놓칠 때가 많이 있고요. 점점 점점 이 기도의 맛을 잃어버려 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켠에는 이런 부담감만 있죠. 아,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이런 부담감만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그런 부담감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기도의 가장 기본적인 정의가 구하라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부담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편안하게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면요, 기도는요, 뭐 복잡하거나 아니면 아주 세련된 언어로 논리적으로 하나님께 아뢰야지만 그것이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뭐 특별하게 시간, 장소를 정하고 뭐 잘 정돈된 기도문을 올려드리는 것도 물론 좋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아무 때나 부모님께 나아가서 간구하는 것처럼 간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이들은 사정 봐주지 않습니다. 본인 필요한 게 있으면 막 와서 구하죠. 예, 저도 많이 당합니다. 옷을 입고 있을 때나 벗고 있을 때나 화장실에 있던가 자기 필요한 게 있으면 무조건 달려와서 아이들은 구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가식 없는 간구, 그러한 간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단순한 기도를 이 리차드 포스터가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 영성 신학자라고 불리는 그는 이 단순한 기도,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살펴보면 이 단순한 기도가 아주 많이 나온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영웅들, 그들이 아주 고상하고 품위 있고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기도한 사람보다 단순하게 기도한 사람이 훨씬 많다라는 것이죠. 힘들면 힘들다고, 죽을 것 같으면 죽을 것 같다고, 지쳤으면 지쳤다고 하나님께 이렇게 단순하게 구하는 성경의 인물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숨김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단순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뭐 고상하고 거룩한 척, 아무런 문제가 없는 척, 이렇게 그냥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힘듭니다. 내가 지금 어렵습니다. 또 아니면 기도가 잘 되지 않는다며 하나님, 제가 기도가 잘 되지 않습니다. 지쳤습니다. 이렇게 구하는 것. 먼저 이렇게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게 잘 안 될까요? 구하는 것이 왜 안 될까요? 바쁘고 분주하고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정들이 있을 수 있지만요, 무엇보다도 나의 부족함을 잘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요, 본성적으로 교만합니다. 스스로 부족함을 잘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이 우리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여러분 약한 척 부족한 척 하고 싶으신가요? 그렇지 않죠. 모든 사람들은요, 아, 나는 괜찮다라는 마음을 갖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강한 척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한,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말하고 있지만 어쩌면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일 수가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의 실상을 좀 바라봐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부족함을 인식한다면 아마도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다면 어쩌면 내 마음이 조금 교만한 것은 아닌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부족함이 없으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아쉬운 게 없으니까 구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도 나는 살 수 있다. 하나님 없어도 나는 괜찮다. 이러한 교만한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아파 보신 적 있은가요? 힘들어 보신 적 있습니까? 그러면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앞부분을 살펴보면요, 야고보 사도들은, 사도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험을 받을 때 기뻐하라. 여러분, 이 시험이 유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 오전에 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고난을 낭비하지 말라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여러분, 편안한 인생이 축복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평안한 삶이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게끔 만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없어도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철학이 있는데요, 좀 불편하게 살자입니다. 그래서 자녀들도 좀 불편하게 키우려고 합니다. 불편한 걸 알아야지만, 힘든 걸 알아야지만, 힘든 사람의 마음도 좀 잘 알고 연약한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뭐 원래도 제가 많은 걸 해줄 수 없지만 해줄 수 있는 것도 안 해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족한 것을 알아야 하나님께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구해야지만 또 응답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민감하게 항상 우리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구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저런 뭐 생각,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구하는 자리로 나아가시길 원합니다. 그 구하는 자리를 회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요, 우리의 부족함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떠한 부족함을 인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지혜의 부족함을 인식하라고 말씀합니다. 음, 이 지혜는 여러분, 뭐 공부하는 학생에게만 필요하고 우리 다음 세대 자녀에게만 이 지혜가 필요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지혜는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해요. 어머니 노릇, 뭐 아버지 노릇, 아내 노릇, 남편 노릇, 자식 노릇, 뭐 이런 모든 일상생활에 지혜는 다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이 지혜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지혜, 이 지혜는 뭘까요? 성경은 이 지혜에 대해서 뭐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까? 잠언의 말씀을 보면 잘 나와 있을 것입니다. 지혜는 뭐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다른 무엇보다 정말 최우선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이 지혜라는 것이죠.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지혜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자 우리는 노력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항상 부족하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완전한 지혜이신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할 때 지혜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늘 겸손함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지혜를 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나의 지혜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을 하십니까? 뭐라고 응답을 하십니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장 큰 이유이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야 할 이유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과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뭘 좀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하면 자기가 손해 나는 것도 아닌데 마지못해 이렇게 해줄 때도 있고, 때때로는 야, 그걸 또 구하냐 나한테, 이렇게 핀잔을 줄 때도 있습니다. 해주면서도 엄청 생색을 내는 것이 우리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아, 주눅이 들어가지고 다음부터는 뭐 필요한 게 있어도 뭐 부탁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오 절의 말씀인데요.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꾸짖지 아니하시고 아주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꾸짖지 아니하신다라는 말씀은요, 아무리 빈번하게 기도해도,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해도 절대로 책망하지 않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런 걱정하지 말라는 것이죠. 시간, 장소, 그러한 것에 구애받지 말고 그냥 구하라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내 도움이 필요하면 나를 언제든지 걱정하지 말고 찾아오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구하는 자에게 꾸짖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후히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히 주신다라는 말씀은 간구하는 사람에게 인색함 없이 아주 풍성하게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부족함 없이 아낌없이 정말 차고 넘치도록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뭐 이해타산을 따져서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우리에게 안겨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여러분 사모하시고 언제든지 여러분 나아가서 간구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구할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오늘 본문에 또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어쩌면 오늘 이 시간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는데 그냥 무작정 덮어놓고 후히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잘 깨달아야 합니다. 이 응답받는 기도에 전제 조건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바로 기도할 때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팔 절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육 절에서 팔 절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오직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뭐 조금 의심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의 최대의 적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의심입니다. 의심하는 기도에는 응답이 없습니다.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역사가, 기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는 이 약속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이런 말을 때때로 들을 때가 있어요. 아, 목사님, 아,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소용이 없어요. 달라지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나 기도 안 하는 사람이나 똑같은 것 아닙니까? 정말 똑같습니까? 이런 말을 들을 때 가장 가슴이 아픕니다. 이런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미 그 사람 마음에 기도에 대한 불신이 있다라는 것이죠. 기도의 응답을 믿지 못하고 기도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이죠. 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기도할 때 믿고 하나님께 맡겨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작년 딱 이맘때였던 것 같습니다. 어, 금요 집회를 제가 앞두고 있는데 어, 집에서 급하게 전화가 오는 것입니다. 어, 예배를 앞두고는 우리 가족들이 저에게 전화를 잘 하지 않는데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제가 전화를 받았더니 저희 누님이 울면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엄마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는데 뇌경색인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병원 응급실에 갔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동네의 작은 병원으로 모시게 되었는데 그 병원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이미 골든타임을 다 놓쳐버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펑펑 울면서 전화를 하는데 어, 저도 너무 놀랐습니다. 당황스럽고 그렇게 강건하여서 늘 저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시던 어머니가 의식을 잃으셨다라니까 제 마음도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어떻게 하지? 빨리 달려가 볼까? 그래서 한번 내가 아는 인맥을 동원해서 아, 대학병원에 자리 좀 마련해 달라고 어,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야, 그동안 그렇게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외치던 너가 지금 뭐 하는 거냐라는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제가 얼른 정신을 차리고요, 우리 중보기도부에다가 기도를 부탁하고 금요 집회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날따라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환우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함께 기도를 하자고 하였는데요, 저도 뜨겁게 기도를 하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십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마음입니다. 근데 그 말씀에 조금 더 의심이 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다 내어 맡겼죠. 여러분, 우리 어머니께서 어떻게 되셨을까요? 예, 우리 중보기도팀이 능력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 능력이 한이 없으십니다. 너무 감사하게도요, 그 이후에 다음날 모든 상황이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었고, 정말 담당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랄 정도로 잘 회복이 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할 때 우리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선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극복해야 할 것은 바로 의심하는 마음입니다. 이 의심하는 마음 뭘까요? 저울질하는 마음이에요. 아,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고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해결되지 않으면 나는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지. 이렇게 시작부터 여러분, 우리가 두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죠. 이 두 영혼이라고 우리 들었는데요, 이 두 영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마음이 나누어지고 산만해지는 기도를 하나님은 듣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받으려고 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모든 상황을 넘어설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기도를 하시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생각만 하지 마시고 구하시면 됩니다. 나의 부족함을, 연약함을 겸손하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시간을 가질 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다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 주실 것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전심으로 구하실 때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